종합편성 채널 TV조선이 트로트 오디션 시리즈로 2년 연속 만루 홈런을 터뜨리며 종편 역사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다. 지난해 미스트롯으로 송가인이라는 걸출한 스타를 배출하며 트로트 신드롬을 불러왔던 TV조선은 2020년 미스트롯의 남성 버전인 미스터트롯으로 또 한 번 가요계의 지각 변동을 일으켰다. 지난 1월 2일 첫 방송부터 시청률 12.5% 이하 닐슨코리아 종합편성 채널 집계 기준을 기록하며 기분 좋은 출발을 알린 미스터트롯은 방송 5회 만에 시청률 20% 고지를 넘어서며 종편 역사상 최고 시청률 25.7%를 기록하는 영예를 안았다. 급기야 지난달 20일 방송된 8회가 30%까지 돌파하며 지상파 예능 수준까지 시청률을 끌어올린 미스터트롯은 지난 12일 방송된 결승전이 전국 시청률 35.7%를 기록하며 역대 예능 프로그램 중 1박 2일, 2010년 3월 7일 39.3% 다음으로 가장 높은 시청률을 찍은 프로그램이 됐다. 최종 순위를 발표한 마지막 방송에서도 미스터트롯은 28.7%의 높은 시청률로 유종의 미를 거뒀다. TNMS 미디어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14일 미스터트롯 진으로 임영웅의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854만 명이 동시에 TV를 시청한 것으로 집계됐다. TNMS는 대국민 문자 투표에 참여한 수가 773만 1781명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문자 투표에 참여한 대부분의 시청자가 이날 미스터트롯 최종 결과 발표 생방송도 시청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다. 이날 임영웅은 유효 문자 투표수 542만 8,900표 가운데 137만 4,748표 25.32%를 받아 최후의 트롯맨 진으로 선정됐다. 마스터 점수와 대국민 응원 투표를 합친 중간 순위에선 이찬원에 이어 2위를 차지했지만 마지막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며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었다. 부상으로 상금 1억 원과 함께 히트곡 제조기 조영수의 신곡까지 받게 된 임영웅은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급부상할 조짐이다. 예능 프로그램의 새 역사를 써내려간 프로그램에서 당당히 1위를 차지한 만큼 지난해 송가인 못지않은 관심과 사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서버 과부하로 순위 발표 연기. 국민투표 집계 방식도 아쉬워 종편 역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고 임영웅이라는 새로운 스타까지 탄생시킨 미스터트롯이지만 마지막 결승 무대에서 서버 과부하로 제때 순위를 발표하지 못한 것은 오점으로 남는다. 지난 12일 제작진은 773만 1781 콜이라는 사상 유례없는 문자 투표가 이어지면서 서버의 속도가 급격히 느려지는 예상치 못한 장애가 발생했다고 해명했으나 프로그램 시청률이 올해 전 30%대를 넘어섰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 정도의 투표 수는 충분히 예상 가능한 수치였다는 지적도 나온다. 오탈자나 특수문자 등이 포함된 문자 투표를 제작진이 대거 무효 처리하면서 230여만 표가 집계에서 빠졌다는 점도 논란의 소지가 있다는 지적이다. 결승 무대를 지켜본 시청자들의 투표로 중간 순위 1위였던 이찬원이 3위로 내려앉았고 3위였던 영탁은 2위로, 2위였던 임영웅이 1위로 올라섰다. 이날 임영웅은 137만 4,748표를 얻은 반면 이찬원은 85만 3,576표를 받는데 그쳐 막판 대역전극이 벌어졌다. 만약 무효 처리된 230만 2,881표 상당수가 이찬원이나 다른 가수들의 표였고 무효표 대부분이 득표로 인정됐다면 진위 주인공은 다른 이가 됐을지도 모를 일이다. 이날 이찬원은 최종 3위를 기록해 미스터트롯 메이를 차지했다. 그는 수상 소감에서 많은 선배들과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것만으로 최종 7명 안에 든 것만으로 감사드린데 미라는 영광적인 자리까지 차지해 더욱 감사하다고 뜻깊은 소감을 전했다. 그러면서 그동안 고생한 MC 김성주를 향해 왜 명 MC라고 다들 말씀하시는지 새삼 느꼈다고 훈훈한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다. 마지막 순간에도 다른 사람의 공을 돌리는 인성의 누리꾼은 그의 미담뿐인 과거를 재조명했다. 대구에서 태어난 이찬원은 고등학교 때 전교회장, 대학교에서는 부학생회장을 맡는 등 화려한 이력을 자랑한다. 미스터트롯 방영 당시 이찬원의 동창생이라고 주장하는 한 누리꾼은 찬원이 덕분에 반이 그나마 잘 굴러갔다. 고3 시절, 사실 힘든 시기이기도 한데 재미있었다. 같이 기숙사 생활도 해서 자주 봤다. 덕분에 여러 번 웃기도 했다고 그와의 추억을 떠올렸다. 또한 졸업식 직전 담임선생님 선물로 10kg 쌀 두 포대 샀던 일화를 고백하기도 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사인에는 부모님과 동생 그리고 본인까지 가족의 이름이 전부 들어갔다는 사실이 알려져 훈훈함을 더했다. 미담뿐인 이찬원의 과거에 누리꾼은 얼굴도 마음씨도 훈훈하다. 앞으로 더 잘 됐으면 좋겠다 등 응원과 격려를 보냈다. 그야말로 대장정이었다. 지난 1월 2일 첫 방송을 시작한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이 지난 14일 순위 발표식을 마지막으로 막을 내렸다. 11주 동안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모두 사로잡으며 밤잠을 설치게 했던 미스터트롯, 최종 1위인 진, 젠은 실시간 국민투표에서 25%위 표수를 가져간 임영웅이 차지했다. 2위인 선, 샤는 영탁, 3위인 미, 메이는 이찬원이 차지했다. 김호중이 4위, 정동원 5위, 장민호 6위, 김희재 7위로 경연을 마감했다. 오디션이라는 다소 식상한 포맷에도 불구하고 이전 시즌인 미스트롯에 이어 트로트 장르를 통해 신드롬급 인기를 만들어낸 미스터트롯의 기록들을 되짚어봤다.
샵 1일주 연속 1위. 시청률 화제성 다 잡았다. 시청률 조사기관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미스터트롯은 결승전이었던 12일 전체 시청률 35.7%를 기록하면서 역대 예능 프로그램 시청률 2위에 올랐다. TV조선이 미스터트롯의 국민 예능이라는 수식어를 자신있게 붙일 수 있던 이유다. 1월 2일 첫 방송에서 12.5%로 시작한 시청률은 한 달 만에 25.7%, 5회, 1월 30일 방송로 뛰어올랐다. 이후 3주 만에 마의 30% 장벽을 깨고 12일 결승전, 11회, 시청률을 35.7%라는 자체 최고 기록으로 마무리했다. 시청률 30%의 기록은 지상파에서도 감히 꿈꿀 수 없던 놀라운 기록으로 MBC 무한도전도 최고 시청률 28.9%, 2008년 2월로 넘지 못했던 벽이다. 시청률만큼 화제성 역시 놀라웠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집계한 예능 브랜드 평판지수, CJ ENM의 콘텐츠 영향력 평가 지수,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의 TV 화제성 순위 등 각종 기관이 실시한 조사에서 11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대국민 예능이라는 수식어를 입증했다. 미스터트롯의 흥행은 MBN 트로트퀸 라스트싱어, MBC 에브리원 나는 트로트 가수다, SBS 트롯신이 떴다까지 다양한 트로트 예능을 탄생시키는 결과를 낳기도 했다. 미스터트롯은 트로트를 지는 장르가 아니라 뜨는 장르로 만들며 대세를 이끌었다. 샵 집계 불가능, 773만 대국민 관심 모인 역대급 결승전. TOP7 장민호, 김희재, 김호중, 정동원, 영탁, 이찬원, 임영웅이 영예의 최종진, 젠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인 결승전 역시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된 만큼 숱한 화제의 연속이었다. 시청률 조사기관 TNMS 미디어 데이터에 따르면 12일 결승전 당일 전국에서 이 방송을 본 시청자 수는 918만 명에 달했다. 한 집에서 몇 명이 함께 봤는지를 집계한 숫자다. 정동원이 인생곡 미션으로 배호의 누가 울어를 부르는 순간에는 최고 1,007만 명이 동시 시청한 것으로 집계됐다. 생방송 문자 투표수도 이례적이었다. 773만 1,781표라는 유례없는 대국민 문자 투표가 단시간에 집중되면서 집계 서버에 문제가 생겨 최종 결과를 발표하지 못한 채 방송을 끝냈다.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결과 발표를 보류한 것은 최초다. 결승전 문자 투표 집계를 담당한 업체 측은 최종 773만 1,781콜이라는 유례없는 문자 투표수가 단시간에 한꺼번에 몰리며 결승 진출자 7명이 득표수로 분류하는 과정에서 서버의 속도가 급격히 느려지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다고 전했으며, 미스터트롯 제작진은 최종 결과를 다음 날인 14일 특별 생방송을 통해 발표했다.
최종 우승자 발표를 위해 긴급 편성된 12회 역시 시청률 28.7%라는 놀라운 기록을 쓰며 막을 내렸다. 결승전부터 순위 발표시까지 갑작스러운 상황에도 침착하게 진행을 이어간 MC 김성주에게 호평이 이어지기도 했다. 샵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 꽃길만 남은 트롯맨 미래. 미스터트롯은 9세 홍잠언부터 대학생 이찬원, 군복무 중인 김희재, 참가자 중 최연장자, 43세, 인 장민호까지 다양한 연령대와 직업을 가진 참가자가 노래로 하나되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었다. 미스터트롯의 인기만큼 참가자 트롯맨들에게도 큰 관심이 모였다. 매회 방송이 끝나면 참가자들의 이름이 포털 검색어 순위를 점령했음은 물론, 방송 기간 동안 브랜드 평판 및 화제성 순위에 임영웅, 이찬원, 영탁 등 참가자의 이름이 빠지지 않았다. 트롯맨들은 음원 차트도 장악했다. 결과 발표 다음 날인 15일 주요 음원 사이트에 공개된 출연자의 결승곡들이 진입도 어렵다는 실시간 종합 차트에 다수 올라 눈길을 끌었다. 영탁의 결승전 경연곡 진이야는 이날 오후 1시 기준 멜론 44위, 지니 12위, 플로 35위 등을 차지했고 벅스에서는 5위, 소리바다에서는 1위에 오르는 기록을 세웠고, 이찬원의 18세 순위는 지니에서 42위에, 임영웅의 배신자는 52위에 올랐다. 트로트 차트에서는 미스터트롯 음원들이 줄세우기로 최상위권을 차지하는 진풍경을 보여주고 있다. 우승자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경연 참가자들은 오는 19일 미스터트롯의 마토크 콘서트에 출연할 예정이다. 다음 달 18일부터는 서울을 시작으로 7월까지 전국 투어 콘서트 무대에 오른다.